반갑습니다. 에리즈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애리입니다. 어제 주일 잘 보내셨어요? <laughs> 자, 오늘도 말씀 나누기 위해서 와주셔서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제가 성서유니온의 매일 성경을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순서에 따라서 오늘 역대상 23장 1절에서 32절, 역대상 23장 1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나이가 많아 늙음에 아들 솔로몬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이스라엘 모든 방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을 모았더라. 레위 사람은 30세 이상으로 계수하니 모든 남자의 수가 38,000명인데 그 중에 24,000명은 여호와의 성전 일을 보살피는 자요, 6,000명은 관원과 재판관이요, 4,000명은 문지기요, 4,000명은 그가 여호와께 찬송을 드리기 위하여 만든 악기로 찬송하는 자들이라. 다윗이 레위의 아들들은 게르손 아들들을 게르손과 그핫과 므라리에 따라 각 반으로 나누었더라. 게르손 자손은 라단과 시므이라. 라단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여히엘과 또 세담과 요엘 세 사람이요, 시므이의 아들들은 슬로밋과 하시엘과 하란 세 사람이니 이는 라단의 우두머리들이며, 또 시므이의 아들들은 야핫과 시나와 여우스와 브리아이니 이 네 사람도 시므이의 아들이라. 그 우두머리는 야핫이요 그 다음은 시사며 여우스와 브리아는 아들이 많지 아니하므로 그들과 한 조상의 가문으로 계수되었더라. 그핫의 아들들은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 네 사람이라. 아므람의 아들들은 아론과 모세이니 아론은 그 자손들과 함께 구별되어 몸을 성결하게 하여 영원토록 심히 거룩한 자가 되어 여호와 앞에 분향하고 섬기며 영원토록 그 이름으로 축복하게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아들들은 레위 지파 중에 기록되었으니 모세의 아들은 게르솜과 엘리에셀이라. 게르솜의 아들 중에 스브엘이 우두머리가 되었고 엘리에셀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르하뱌라. 엘리에셀에게 이외에는 다른 아들이 없고 르하뱌의 아들들은 심히 많았으며 이스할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슬로밋이요 헤브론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여리야와 둘째 아마랴와 셋째 야하시엘과 넷째 여가므암이며 웃시엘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미가와 그 다음 이시야더라. 므라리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무시요 마흘리의 아들들은 엘르아살과 기스라.
엘르아살이 아들이 없이 죽고 딸만 있더니 그의 형제 기스의 아들이 그에게 장가들었으며 무시의 아들들은 마홀리와 에델과 예레못 세 사람이더라. 이는 다 레위 자손이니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이름이 기록되고 여호와의 성전에는 섬기는 일을 하는 20세 이상 된 우두머리들이라. 다윗이 이르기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평강을 그의 백성에게 주시고 예루살렘에 영원히 거하시나니 레위 사람이 다시는 성막과 그 가운데서 쓰는 모든 기구를 맬 필요가 없다 한지라. 다윗의 유언대로 레위 자손이 20세 이상으로 계수되었으니 그 직분은 아론의 자손을 도와 여호와의 성전과 뜰과 골방에서 섬기고 또 모든 성물을 정결하게 하는 일, 곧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과 또 진설병과 고운 가루의 소제물, 곧 무교전병이나 과자를 굽는 것이나 반죽하는 것이나 또 모든 저울과 자를 맡고 아침과 저녁마다 서서 여호와께 감사하고 찬송하며 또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에 모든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명령하신 규례에 정한 수요대로 항상 여호와 앞에 드리며 또 회막의 직무와 성소의 직무와 그들의 형제 아론 자손의 직무를 지켜 여호와의 성전에서 수종드는 것이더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은 레위인 계수를 하고 레위인 반의 조직을 가문에 따라서 하고 또 성전에서 섬기는 레위인의 직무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합니다. 해설 보겠습니다. 오늘 해설의 큰 주제는 레위인의 조직과 직무입니다. 다윗은 성전 건축 재료를 마련한 후에 새로운 시대를 맞는 국가 체계를 마련합니다. 먼저 성전에서 봉사할 레위인의 직무를 정비합니다. 본문 해설 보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1절에서 5절 말씀을 보면요. 노년의 다윗은 솔로몬을 왕으로 세운 후 이스라엘의 종교와 정치 체제를 정비하기 위해 이스라엘의 지도자와 제사장과 또 레위 사람을 소집하고 레위인의 직무와 직무별 인원을 계수합니다. 기력은 쇠약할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열정과 헌신은 식지 않았습니다. 우리 인생의 절정은 지나가지 않았습니다. 주님을 향한 마음이 뜨거운 한 우리의 모든 순간이 절정입니다.
또 6절에서 23절 말씀을 보면 다윗은 성전에서 봉사할 레위인을 가문에 따라서 총 24반으로 재편해서 성전 안팎의 봉사를 효율적이고 전문적으로 수행을 하게 합니다. 은혜라는 미명 아래 게으름과 미숙함을 정당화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 공동체는 예배, 봉사, 선교를 위한 조직을 잘 갖추고 있는지 살펴봅시다. 그리고 24절에서 32절 말씀을 보면은요. 조직과 직무는 시대의 변화에 발맞춰 변해야 합니다. 이동식 성막 시대의 레위 사람의 주요 업무는 성막을 옮기는 것이었으나 고정식 성전이 세워지면 더 이상 그 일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들에게 성전을 유지하고 보수하는 일과 그 외에 성전에서 해야 할 새로운 임무를 맡깁니다. 또 성전 봉사자의 연령도 조정을 하지요. 20세로 낮추게 됩니다. 우리 공동체의 직무와 조직도 상황이 잘 맞는지 점검을 해야 합니다. 상황은 변했는데 여전히 예전 방식을 고집하고 있는지는 않는지, 또 새로운 시대에 필요한 부분을 아직 시작도 못한 건 아닌지, 공동체의 인적 구성이 바뀌었는데 오래된 봉사자 기준만 고집하고 있는 건 아닌지 살펴보고 적절하게 조율을 해야 합니다. 때로는 유연함이 본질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아멘. 그러게요. 맞아요. 우리가 이제 교회가 이게 사회가 아니다 보니까 좋은 게 좋은 거야. 은혜가 있으면 되지. 뭐 이러면서 너무 그 미숙함이나 게으름을 그냥 방치하면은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 물론 교회는 가장 먼저 정말 하나님 아래 우리가 한 가족으로 힘들고 어려운 것들을 품어주는 게 너무나 당연한 거고, 여기서 일의 성과를 막 따지고 이러는 것은 그건 또 더 큰 일이지요. 그러나 그렇다 하여 아 됐어 다 뭐 이렇게 게으르게 넘어가는 거는 정말 그거는 주님이 원하시는 일은 아닐 것 같아요. 그리고 24절에서 32절 말씀처럼 많이 변해가고 있잖아요. 변해가고 있는데 너무 옛날에 알고 있던 거 생각해 보세요. 예전에 교회에서 어떻게 악기가 연주가 됐어요. 드럼 있을 수 없는 일이었잖아요. 뭐 난리가 났죠. 근데 지금은 그거 갖고 뭐라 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시대상이 변했는데 정말 내 머리가 너무 예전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진리는 변하지 않는 거지만 사람들이 예전에 무슨 유튜브 이런 거 상상이나 했습니까? 그런데 이제는 이런 것들에게도 너무 안 좋은 콘텐츠가 많이 담기는 게 문제인 거지 좋은 콘텐츠를 담으려고 노력하는 거는 우리가 모두 같이 해야 할 몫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오래된 봉사자만 기준하고 있는 건 아닌지, 그래서 새롭게 무엇인가 할 준비가 되어 있고 참여할 사람들을 우리가 혹시라도 배타적으로 대하고 있는 건 아닌지 한번 깊이 오늘 말씀을 보면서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공동체 기도 제목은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과 이웃을 섬기는데 최적의 체제를 갖춰가면서 나갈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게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네, 우리 같이 너무 옛날 사람으로 살지 말자고요. <laughs> 그렇게 최고로 리지의 시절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같이 말씀 나눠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 축복합니다. 내일 말씀 들고 또 다시 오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